안녕하세요. EZ스퀘어입니다. 모바일 계좌 개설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래 더보기란을 통해 EZ스퀘어 포탈로 접속합니다. 접속 후 노란색 X 표시로 계좌 개설을 진행할 경우 정상적인 계좌 개설 절차가 이루어지지 않으므로 필수로 상단의 회원가입 버튼을 통해 개설해야 합니다. 다음으로 상단의 홈페이지 번역 기능을 통해 한국어 번역 클릭을 해줍니다. 그 이후 회원가입 버튼을 눌러 계좌 개설을 진행해줍니다. 회원가입 버튼 클릭 후 아래 요청사항을 기입하시면 되겠습니다. 명칭을 선택하실 때 남자의 경우 미스터, 여자의 경우 미즈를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명칭 선택을 완료하셨다면 영문 이름을 기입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본인의 이름이 홍길동일 경우 영문으로 길동을 기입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영문성을 기입해 줍니다. 본인의 이름이 홍길동일 경우 영문으로 홍을 기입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영문 이름 기입을 해주셨다면 다음으로 아이디로 사용이 될 본인의 이메일 주소를 기입해 줍니다. 그 이후 거주국가 코리아와 국가번호 팔십일을 선택해 줍니다. 거주국가와 국가번호를 선택해 주셨다면 휴대폰 번호 인증을 위해 본인의 휴대폰 번호를 입력합니다. 그리고 Get Code 버튼을 눌러 인증번호를 발송합니다. 휴대폰으로 인증번호가 오면 발송된 인증번호 여섯 자리를 입력합니다. 입력하신 이후 화면과 같이 인증번호 확인을 진행합니다. 인증번호 확인을 완료하셨다면 비밀번호를 설정해 줍니다. 비밀번호는 대문자, 소문자, 특수문자를 포함한 여섯 자리에서 스무 자리 이내로 설정해 줍니다. 비밀번호 확인을 위해 설정한 비밀번호를 한 번 더 입력해 줍니다. 비밀번호 설정이 완료되면 자택 영문 주소를 입력해 줍니다. 자택 영문 주소는 네이버 검색창에 화면과 같이 검색을 해주시면 더욱 쉽게 입력하실 수 있습니다. 이어서 전체 주소를 입력해 줍니다. 네이버에서 복사한 영문 주소 전체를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이후 도시는 도단위 혹은 광역시 단위까지 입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도시를 입력하셨다면 다음으로 우편번호를 입력해 줍니다. 우편번호를 입력하셨다면 다음으로 가장 중요한 프로모션 코드를 기입해 줍니다. 프로모션 코드를 기입해야 담당자 배정을 통해 공지 및 문의사항을 받아볼 수 있기에 누락 없이 기입하셔야 합니다. 다음으로 거래 지식과 경험에 대한 안내를 정독 후 확인하셨다면 체크박스를 체크해줍니다. 그 이후 마진 고객에 대한 비즈니스 약관의 고객 인정 안내를 정독 후 체크박스에 체크해줍니다. 모든 약관에 동의하셨다면 완료 버튼을 눌러줍니다. 정상적으로 계좌 개설이 완료되었다면 화면과 같은 메시지가 나타납니다.
이제 로그인 버튼을 눌러 로그인을 진행해 줍니다. 로그인 페이지에서 회원가입한 이메일 주소와 비밀번호를 입력해 로그인 버튼을 눌러 로그인합니다. 로그인이 완료되셨다면 화면과 같은 화면이 나옵니다. 이제 우측 상단의 메뉴 화면을 눌러줍니다. 메뉴 화면을 눌러 메뉴 화면에 들어가셨다면 계좌를 클릭하여 실계좌를 클릭해줍니다. 실계좌를 클릭 후 실계좌 개설 버튼을 클릭해줍니다. 이제 가입하신 정보를 바탕으로 실계좌를 개설합니다. 이때 레버리지는 일 대 백으로 설정해줍니다. 설정을 완료하셨다면 구독 소식통의 체크 이후 요청 버튼을 클릭하여 계좌 개설을 완료합니다. 이제 정상적으로 계좌 개설이 완료되었다면 화면과 같이 계좌번호와 임시 비밀번호가 발급됩니다. 이때 비밀번호는 임시 비밀번호이므로 바로 변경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어서 실계좌에 등록된 계좌번호는 실제 매매를 진행할 때 사용될 계좌번호입니다. 이제 화면을 오른쪽으로 스크롤하여 비밀번호 변경으로 이동합니다. 화면과 같이 추가 메뉴의 화살표 모양을 클릭하여 엠티 파이브 비밀번호 변경을 클릭해줍니다. 이제 사용하실 새로운 비밀번호를 입력해줍니다. 비밀번호는 안내문구처럼 대문자, 소문자, 숫자, 특수문자를 필수로 구성해야 하며 두 자리 연속된 특수문자 사용은 불가능합니다. 비밀번호 입력이 완료되셨다면 요청 버튼을 눌러줍니다. 정상적으로 비밀번호 변경이 완료되었다면 비밀번호 변경 성공 문구가 나타납니다. 여기까지 EZ스퀘어 모바일 계좌 개설 매뉴얼이었습니다. 궁금하신 내용은 더보기란을 클릭 후 고객센터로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